자, 오월 십오일 업데이트. 오늘은 유월 십사일. 오월이 아니구나, 유월이구나. 유월 십오일 클래식 수요일 업데이트. 첫 번째는 이제 퀘스트 아이템 주화. 퀘스트 아이템이라고 하면은 칸 제일 많이 차지하는 게 시공의 핵, 시공의 돌, 그리고 찬트라, 퀘템, 그리고 주화, 어, 미스릴 주화, 은주화 이런 거 되겠죠. 그리고 훈장. 그럼 이거가 되면은 템페르도 되지 않을까요? 템페르. 보관할 수 있는 퀘스트 전용 큐브. 이거는 맨 처음부터 나와야 되는데 라이브 서버에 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내일 나오고, 그래서 하단 부분을 클릭하면 열 수가 있고, 자동으로 전용 큐브 따로 모을 필요가 없는데요. 훈장, 휘장 다 들어갈 듯 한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큐브는 총 백이 개까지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최초 업데이트 후 전용 큐브 아이템이 정렬되어 있지 않을 경우 오른쪽 하단 여기 부분을 눌러서 정렬이 가능합니다. 그 외의 기능은 인벤토리 기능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분양 중인 펫, 이거는 아마 라이브 서버에는 없었을 거예요. 없고, 이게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라이브 서버에서 하우징, 창고, 집 들어가면 집에 창고 있잖아요. 창고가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게, 뭐 삼십 칸짜리는 뭐 여기 시간 보시면은 며칠 남았는지 마우스 갖다 대면 여유 많이 돼요. 그래서 뭐 육십 일 남았는지 십 일 남았는지 여기 시계 표시에 마우스 갖다 대면 볼 수 있고요. 펫 가방에 가방 활성화 버튼을 통해서 가방 펫을 직접 소환하고 가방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펫을 보고 뭘 꺼낼 건지. 근데 이게 있으면은 좋긴 해요. 일일이 꺼내서 아 여기 뭐 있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 펫에는 뭐가 들어있지 바로 확인 후 꺼내면 되니까. 아이템 이동은 소환되어 있는 펫의 가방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들어있는 것만 확인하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매달림 저거 하는데 로아 그거 홍보. 그리고 인벤토리를 키나를 통해 큐브를 확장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것도 라이브 서버에 있던 건데 기존에 다 늘렸던 사람들은 이걸 통해서 늘릴 수 있느냐 없느냐는 내일 접속해봐야 알 것 같아요.
엔피씨에게 키나를 지급하고 확장하는 방식과 공유됩니다. 아, 공유가 된다고? 그러면 안 되겠네. 확장 가능 횟수 일 회, 십 회 이상, 그러니까 십 레벨 이상은 오 회. 이거는 똑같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원래 엔피씨한테 갔던 거를 그냥 여기서 키나 내고 늘리는 거니까. 그리고 배지 목록, 배지의 마우스 오버 시 출력되는 남은 시간이 실시간으로 반영되도록 수정. 투명 지도에 instance 던전과 요새 아이콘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우편함, 이것도 은근히 편할 수 있는데,
더 밑줄 렉스님 추천 감자 감자.
우리가 뭐 요새전 끝나고 우편 같은 거 일일이 하나하나 하나 돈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컨트롤 누르고 원하는 부분 시프트 누르고 그쪽 해당 부분만 클릭해서 물품 수령이 가능하대요. 일괄. 그 다음에 엔피씨 스킬 북 판매하는 직업스승 엔피씨 위치를 변경. 기존에는 엘리시움 대송소, 판데모니움 대신전에서 카이신의 주신전, 마르쿠탄 주신전, 그리고 신규 만부장 날개깃 장비 아이템을 추가했습니다. 카이신의 주신전, 마르쿠탄 주신전 무기 담당 공간에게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석 아이템 아이콘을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석이 터졌는지, 원래 우리가 신석만 뜨고 마우스 갖다 대야 되잖아요. 근데 마비가 떴는지 실명이 떴는지 그거를 이제 볼 수 있는 게 나왔대요. 그리고 일부 스킬 효과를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투기장 부활 버프, 회피 효과를 추가했습니다. 수호신장 변신 상태로 통합 instance 서버 입장 시 외형이 해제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쪼립 키우시는 분들, 엘텐의 인테르디카, 이살겐, 모르, 모르헤임, 브루스토우니 지역에서 미션 퀘스트를 수행할 때 엔피씨에게 즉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테어모모스는 왜 없어? 벨루스라는? 잘못 쓴 것 같은데? 엘텐의 인테르디카, 포에타는 이동 안되고, 뭐 어찌됐든 테어모모스하고 벨루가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별도 공지시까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신의 축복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치아와랑 도베르만 캔디가 오늘 끝나네요. 그래서 밸런스는 이따가 한번 보고, 주신의 축복 두 번째 이벤트. 첫 번째는 큐브 확장권을 늘려줬으면 이번에 주는 거는 그때 나왔던 실루엣 펫인데 스물한 칸 창고 펫, 창고 펫을 주고 영구래요. 영구. 이것도 십 일 접속하면은 열 개 모아서 까면은 받을 수 있습니다.
주신의 축복 조각은 칠월 이십일 수요일날 삭제됩니다. 이거는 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주신의 축복 조각. 이거는 그전 축복 조각 말하는 것 같아요. 열 개 모아서 조합. 첫 번째 주신의 축복 이벤트가 종료되어도 조립을 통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축복 가루, 축복 조각. 근데 이상한데 이게? 이십일날 칠월 이십일이 언제야? 칠월 이십일은 그건데 이십구일을 잘못 썼나봐요. 그래서 세 개씩 세 시간 하면 하나씩. 일단 알을 받는 게 목표고. 근데 이거, 이거는 모르겠어. 뭘 주는 거지? 이건 감이 안 와요. 뭔 상자인데 뭘 줄지. 남은 가루는 쓸 곳이 없어요. 끝. 그 다음에 밸런스 연구. 밸런스 연구가 나왔는데 일부 직업 스킬 성능 추가 조정. 쇠맹이 대상에게 물리타격을 주고 높은 확률로 명중하는 물리타격. 그러니까 그전에는 잘 안 들어갔나 봐요. 그리고 모션 속도도 개선하고. 그러니까 쇠맹을 좀 쓰라는 이야기 같아요. 사람들 잘 안 써가지고 모션 때문에. 그리고 정령성. 원래 지금 되어 있던 게 십삼 초에서 십팔 초, 그거를 십오 초에서 십팔 초, 이 초 정도 더 늘렸고, 피씨일 경우 유지시간 감소. 조금 더, 원래 한 팔 초 됐잖아요. 피씨 상대 맞으면은. 그러면 한 구 초, 십 초 되려나? 구 초? 조금 늘어요, 조금. 그 다음에 궁성. 활 장착 시 봉온석 한쪽만 적용이 됐는데 활 장착 시 양쪽으로 적용되도록 변경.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신석 아이콘. 원래는 신석만 떴는데 마비는 번개 표시, 실명은 눈 표시, 침묵은 이거 음소거 표시, 기절은 그냥 이거. 이런 것만 뜨고 다른 거는 그냥 뜨나봐요.
상태 이상. 원래는 이렇게 마우스 갖다 대고 뭐 걸렸는지 보는 거고, 이제는 아, 뭐가 걸렸구나, 기절이구나, 이렇게. 근데 이것도 옛날에 패치해준 거 아니에요? 옛날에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 처음에 없다가. 그쵸, 옛날에는 저거 없었던 게 생겼잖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네. 그래도 현재 일단은 조금 편리한 기능, 뭐 인벤, 창고, 이동 이런 게 생기고, 검성은 쇄맹 조금 좋아지고, 공절이 너프시킨 거를 살짝 올려주고, 봉온석 양쪽 적용, 신석 효과, 딱 이 정도 되겠네요. 아, 근데 궁금한 건 이거긴 한데, 만부장, 만부장 날개 외형, 이거는 아직 못 봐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정보를 보고 싶었으나 이거에 대한 정보는 아직 없네요. 이상 끝.